안녕하세요. 서든어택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라포입니다. 오늘은 VIVIZ 캐릭터 출시 외 아홉 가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. 첫 번째, VIVIZ 캐릭터가 출시한다고 하는데 비비지가 누군데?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빅플래닛 메이드 엔터 소속 삼 인조 걸그룹, 기존 여자친구 멤버들 중 은하, 신비, 엄지 세 명이 재데뷔한 그룹이다. 팀명은 선명한 강렬한 뜻을 뜻하는 영어 vivid와 나날들을 의미하는 days의 S를 Z로 바꾼 합성어라고 한다. 이제 누군지 아시겠죠? 그래서 은하, 신비, 엄지 이렇게 세 분이 출시한다고 합니다. 자, 캐릭터 효과로는 점프 사운드 묵음이 중요하고요. 나머지 기능은 특별한 건 없네요. 가격은 하나에 이천 원, 오십 개에 팔만 원이고요. 최대 오십 일이니까 삼백 일을 획득하시려면 백 개가 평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번 캐릭터는 특별한 이벤트를 함께 한다고 하는데요. 무엇이냐? 세트 효과가 아닌 QBD 테라피 스킨이 출시한다고 합니다. 물론 영구제를 획득해야 하지만요. 이런 돈 쓰니. 자, 이 밖에도 추첨을 통해서 삼십 분에게는 사인 엠디 상품, 열 명에게는 사인 씨디와 폴라로이드, 여섯 명에게는 특별하게 VIVIZ 개인 영상이 제공된다고 하는데 본인의 닉네임과 한 줄 메시지 정도라고 합니다. 저도 노려볼까 했는데 개인 에스엔에스에는 업로드가 불가능하다고 하니까 난 패스? 자, 캐릭터 뽑기를 하시면 응모권도 주는데 응모권 이백 개로는 마우스패드, 백오십 개와 백 개로는 엠포와 장도리, 삼십 개는 칭호, 다섯 개 뽑기로는 연장 영구제권과 사인 마우스패드, 폴라로이드를 뽑으시면 되는데 확률은 극악이라서 추천하지는 않아요. 자, 다음 소식으로는 패스 티켓 이제 할인에 들어간다고 합니다. 백 개를 기준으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으로 변경된다고 하고요. 그리고 서든 패스 삼십 레벨 이상을 찍으신 분들은 다음 표에 따라 아이템이 지급한다고 하고, 서든 패스를 활성화하신 분들은 경험치와 아이템 둘 다 획득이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. 다음 소식으로는 브레드님이 또 라이브를 하신다고 합니다. 서든 라이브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 서든 라이브 오른쪽 카드를 클릭하시면 자세하게 아실 수 있고요. 이번 서든 라이브에서는 브레드에게 물어 브레드라는 운영자에게 대신 질문해주는 그런 것도 한다고 하니 기대가 조금 됩니다. 자, 다음 이벤트로는 유월 삼일에서 육일까지 하루마다 표에 나와 있는 문장을 입력하시면 날마다 보상을 지급해준다고 하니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. 최근 주저는 참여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 알아두세요. 자, 기타 업데이트 소식으로는 비투 연구소 맵의 투척무기 관련 맵 오류가 수정된다고 하고요. 토너먼트 이천이십이 시즌투 일반전 팔 주차 캐시가 지급된다고 합니다. 자, 종료되는 프로모션으로는 자, 이번 주 소식도 알아봤는데요. 슬슬 점프 묵음 캐릭터는 이제 흔한 캐릭터가 된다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고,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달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시고 매주 목요일 오전 아홉 시에 영상 업데이트 되니까 기대해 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바.